안녕하십니까. 유월 십칠일 관심 종목 좀 보겠습니다. 지수로 먼저 보겠습니다. 새벽에 에프오엠씨 회의는 시장에서 원하는 대로 잘 끝나서 미증시가 반등에는 좀 성공한 부분인데, 아시아 증시가 초반에 갭 띄우고 분위기는 괜찮았습니다. 그러다가 정강 후약으로 밀리면서 마감이 됐죠. 니케이 보면, 예, 여기 보시면 오일선 올라탔다가 예, 종가 저가로 밀었죠. 요 흐름은 앞에 저점을 깨겠다라는 뜻으로 좀 봐야 됩니다. 그래서 어, 차후에는 이 갭매크로 분명히 올라오는 건 맞는데, 예, 시간이 좀 많이 걸릴 것 같아요. 요 모양새가 좀 굉장히 좀 안 좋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추세선 하나 그어놓고 이런 식으로 좀 넘어가는 흐름을 좀 확인하고 보시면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국내 증시도 마찬가지고요. 국내 증시는 오늘 수급이 뭐 그닥 나쁘진 않았는데요. 정강후약 흐름 이게 조금 많이 아쉽습니다. 어, 좀 밀리면 이천사백 정도 한 번은 찍는다고 보시고 여기서 뭐 도망가거나 그럴 건 아니고요. 월봉으로 잠깐 보시면 어, 볼린저 밴드만 놓고 보셔도 대, 대략 지금 지수 위치가 얼마나 많이 빠졌는지 알 수 있는 부분이에요. 이천이 년도부터 이렇게 쭉 보시면 이십 년이죠. 여기 보면 볼린저 밴드 여기는 뭐 외환위기 때니까, 예, 한번 빠졌다가 볼밴 빠졌다가 올라오고, 여기 보면 계속 볼밴 치면 올라오고 볼밴 찍고 올라오고 찍고 올라오고 찍고 올라가고 찍고 올라가고 찍고 올라가고, 예, 코로나 터지고 올라가고, 지금 볼린저 밴드를 찍어놨죠. 그러니까 조금 더 밀릴 수는 있어요. 근데 여기서 도망가거나 그런 건 아니고요. 저점 분할 매수를 해야 되는 구간에 있다라는 거를 좀 알고 보셔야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죠? 그래서 도망가는 게 아니라 좀 더 밀리더라도 저가 매수로 대응하는 게 분명히 맞습니다. 이천사백을 뭐 깨든 뭐 어찌됐든 간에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저가 매수할 위치에 와 있다라는 걸, 예, 인식하고 좀 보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예, 넘어가고요. 일봉으로 보면, 아, 이거, 이거라 그랬죠. 이거. 이 주추세가 넘어가야 되는데 이 시기가 상반기에는 좀 어렵겠죠. 하반기에 좀 가야 되는 부분이죠. 하반기에는 이제, 예, 미국 중간 선거가 있기 때문에, 예, 이거 추세 충분히 돌릴 수 있습니다. 십일월 달에 중간 선거가 있는데 그 전에 돌아 올리는, 예, 그런 흐름이 분명히 저는 나올 수 있다고 보는데, 그 안에 이제 호재성 재료가 나와야 되는데 지금 호재가 나올 만한 게 다 부재중이죠. 제일 좋은 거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이제 종료되는 거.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다음 달에 이제 바이든이 이제 저기 어디야 사우디 방안에서 어, 석유 좀 증산해줘가지고 기름 증산해서 좀 물가를 잡는, 예, 그렇게 이제 호재를 좀 작용할 수 있는, 예, 그런 건데 또 가봐야 되는 거죠. 현재로서는 뭐 호재 나올 게 당장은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시장이 당분간 또 어려운 흐름이 좀 이어질 수 있다라고 좀 보셔야 되는 게 맞습니다. 완전히 역배열로 바뀌었기 때문에요. 올라가면 이십일선이, 이십일선 근처 가면 무조건 저항 한번 받는다고 보세요. 아, 근데 저는 이 니케이를 보면 봤을 때는 한번 저점을 좀 깰 것 같아요. 느낌상으로 좀 그렇습니다. 국내 증시도 한 이천사백을 한번 두들기는 흐름이 좀 나오지 않을까. 어, 그냥 예상은 좀 그렇습니다. 가봐야 되는 거니까요. 예. 어쨌든 월봉을 잘 보시면 지금은 예, 도망가는 게 아니라 모아보는 자리다라는 정도, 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넘어갈게요. 종목으로 넘어가면 어, 일일육삼공은 예, 만 육천 원 밑에서 모아보는 게 맞는데 일단 어, 이 저점을 한번 깰 수 있다라고 보시고요. 만 사천육백 원, 만 오천 원 이하 만 사천육백 원 정도. 여기 지수가 이천사백 찍으면 그때 일이육삼구 레버리지를 사세요. 지금 여기서 무턱대고 사는 거는 추가 매상으로 막 그런 건 아니고요. 이천사백 오는지 꾹 참고 기다렸다가 이천사백 찍으면 얘가 만 사, 쟤는 이제 만 사천육백 원인데, 예, 여기 오면은 좀 담든나라 저가 매집한다라는 식으로 추가 매집, 예, 그렇게 좀 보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기에요. 만 사천육백 원. 만 오천 원 이하에서는 쫄 거 아닙니다. 예, 분할 매집하시면 괜찮아요. 지금 자리에서는 매수하지 마시라는 거. 예. 자, 일부는 갖고 있는 건 괜찮습니다. 예. 다음에 이제 어제 에이프로젠 m&d, 요거는 다음 달까지 어, 재료가 좀 살아있는 부분이라서 천팔백오십 원이 초반에 잡혔어야 좋은데, 네, 초반에, 예, 증시가 강하다 보니까 내려오다 말고 여기서는 빼꼼 올라가다 오장에 툭 하고 떨어진 거죠. 이거는 천칠백 원 여기까지는 뭐 안 내려올 거라고 보는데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예. 요거는 중심 자리가 천칠백오십 원, 예, 여기를 노리는 게 분명히 맞거든요. 천칠백 원까지 분할 매집가 이렇게 좀 보시는 것도 뭐 괜찮은 부분이고, 여튼 이게 떨어지는 모양새가 여기를 바랬었던 건데, 예, 여기서 떨어졌던 부분이죠. 아마 기술적으로는 잠깐 들어올릴 수는 있습니다. 어, 여튼 여기서 만약에 뭐 체결됐다면 수익권 나오면 네, 눈치껏 파셔도 되고 다음 달까지 보유하셔도 되고, 예, 분할 매집을 천칠백 원까지 열어놓고 보시라는 거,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거예요. 천칠백 원 손절을 잡지 말고요. 예, 기준양보 여기다 잡아놓고 천칠백 원까지 매수가 천칠백 원까지 좀 내리세요. 그러면 됩니다. 예, 여기는 천육백삼십 원 좀 넉넉하게 잡아놓고, 코스피 이전 상장이니까, 예, 굉장히 좀 재료가 좀 센 겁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에 이제 신화콘텍, 신화콘텍은 매수가 안 잡힌 것 같은데 오늘 정강회약장이라서 예, 안 들어왔죠. 요거 내일 똑같이, 똑같은 가격에서 좀 볼게요. 똑같은 가격. 예, 육천육백 원 밑에 육천이백, 육천사백오십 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요거 말고 다른 거 하나 좀 볼게요. 다른 거 아남전자 오늘 좀, 예, 수급 좀 굉장히 좀 괜찮았었는데, 어, 요거 한번 아남전자 단타 한번 보시고요. 네. 매수가는 이천오백 원에서 이천육백 원, 손절가는 이천사백 원 이렇게 잡고 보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내일 두 개 정도 놓고 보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당 벌기 하시라고 해드리는 거니까 손절가 잘 잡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지금 이제 그 식료품 관련주들, 식량 문제 때문에 식료품 관련주들이 이제 돌아가면서 굉장히 좀 강세인데 좀 더 이어질 수 있고, 식료품이 쉬어간, 식료품이 꺾으면 그 다음에는 아마 우크라이나 재건주가 움직일 수가 있을 거예요. 예, 그렇게 해서 참고해서 보시면 되지 않을까 싶고요. 차후에 아마 그런 흐름 나올 수 있으니까, 네, 우크라이나 관련주들이 어느 날 갑자기 테마가 딱 형성돼서 움직이면 그때 한번 적극적으로 한번 좀 노려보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자, 오늘은 네, 여기까지만 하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금요일장이니까 오전장 기준 열한 시 이전에만 네, 매수가 오면은 좀 보시고요. 오후장에 잡아봐야 뭐 크게 득이 안 될 겁니다. 그래서 열한 시 이전에만 매수가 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말에는, 아, 일요일날 동영상 올릴 때는 하반기에 네, 굉장히 좀 큰 수익 낼 수 있는 종목, 어, 하나 좀 알려드릴 테니까 관심 있게 좀 봐보세요. 종목을 딱 찍어 보, 네, 드리기보다는 섹터를 설명드릴 테니까 일요일날 동영상 올려드리면 꼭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